음, 그러니까 거기서 그냥 골동품 장사는 사실은 합법이 아니고,
예. 그렇죠. 우리 북한은 불법이잖아요.
근데 원래 어느 나라나 똑같아요. 이거는 역사 유적물들이라서 그래서 그래서 그냥 탈출하셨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어. 예.
잘하셨어요.
예.
예.
그런데 오다 보니까는 뭐 또 운이, 운이 따르다나이.
음,
저는 한국에 와서 제가 제일 안타까운 게 뭔가 하면 우리 탈북민들이 원치 않게 중국에 팔려갔잖아요.
음, 그치.
팔려가고 애기 낳았잖아요. 내가 저 상황이라면 나도 저렇게 될까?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탈북민들이 왔다 갔다 하다가 잡혀서 북한 또 갔잖아요.
음.
잡혀서 또 감옥에도 갔다 오고, 예, 감옥에서 생활하다가 다시 또 이렇게 하, 하다가 또 왔잖아요.
북송되고, 음,
나는 저 상황이라면 나는 다시 올 이렇게 용기가 날까?
어.
이걸 많이 제가 우리 사람들 보면 중국에서 살다가 아 데려가 이러면 뭐 참 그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안타까우셨구나.
야, 예, 제, 내 상황이라면 나는 저런 용기가 났을까?
어, 어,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음.
저는 중국에 또 팔려온 것도 아니고, 어, 그게 또 그, 그간에는 좀 빼고 우리 북한 식당 있잖아요.
그치. 어쩔 수 없어 그렇게 오셨는데. 어, 어. 해외 나와 있는.
예, 그쪽에는 제가 서안에 뭐 있는가 하면 장개석 별장, 빙마용 하친, 저 중국의 오대 명상, 어, 하친지라 있어요.
어, 어,
그리고 그게 관광지예요.
어, 어,
서안에. 거기에 뭐 있는가 하면 북한 약방이 있어요.
어. 북한에서 운영하는 거예요? 어.
네, 그게 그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랑 다 간판 쓰고 여자들이 머리에 올리고 한복 입고 이렇게.
약을 팔아요?
예, 그걸 해서 제가 또 이만감이가 한번 나갔어요. 그, 아, 모란봉 클럽에서 이 약, 약, 예, 북한 약방에 대해서는 모란봉 클럽에 가서 설명했어요. 거기서 뭐 파는가 하면 안궁, 북한의 안궁이 일려서요.
이러죠, 맞아요.
예, 안궁 한 통에 나무통에 여섯 알짜리 정품이에요.
어, 어,
그거에다가 청심, 그리고 사양, 그 다음에 우리 만수대 창작사 그림 있잖아요.
어, 어.
손수에.
네, 네,
그리고 북한 돈, 그리고 김기만 선생님 작품.
네.
그래서 한국 분들이 오면 강의를 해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기에 전시된 제품들은 전국 조국에서 보내온 것들입니다. 이러면서 <laughs> 강의해서 거기 있다가 이 년 반 있다가 도망쳐서 한국에 왔습니다.
아니 무슨, 아니 저는 지금 어머 갑자기 <laughs> 골동품 하다가 중국에, 아니 북한에서 탁 한 육 일 동안 잡혔는데 일주일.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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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주일이지. 일주일 있었지.
그죠?
그러다가 그 공백은 제가 더 깊은 이야기는 안 하고, 어떻게, 예, 중국에 왔지.
안 하고 싶어서 홀딱 넘어오니까 갑자기 이 제품은 조선 우리 조국에서 온 겁니다. 이거 하신 거예요?
예, 예, 여기 전시된 제품들은 전국 조국에서 보낸 것들입니다. 아, 김기만 선생님은 아시죠? 예, 김기찬 선생님의 아우입니다. 이게 이, 저, 김기만 선생님의 작품이, 어, 뭐, 참대잖아요. 이 작품은 김기만 선생님의 그림입니다. 그 그림이 요만한 게 사십만 원이에요. 종이 그림 참대 또, 예, 정말 어떤, 쟤는 사십만 원, 삼만도 안 사겠어요.
한국 돈 사십만 원.
종이 뭐, 붓으로 툭, 툭, 툭 이래 참대 이것밖에 없어요. <laughs>
아, 이, 이, 이것밖에 없어요 하면 안 돼요. <laughs>
나는, 나는 제가 북한에서 하다가 이런 걸 못 봤잖아요. 한국 오거나, 아, 나무 하나가 그렇게 비싼 그림이구나 하는 걸 알지.
아이.
북한에 있다가 이걸 모르잖아요. 아, 대단하다. 이 그림이 어떻게 사십만 원인가. 그리고 우리 안궁 한 통이가 이백사십만 원이에요.
어, 이십사만.
이, 아, 이십사만. 이십사만. 이백사십 불이니까 이십사만.
음.
예.
<laughs> 예, 저희가 사실 북한에서는 먹고 사는 것 때문에 미술 작품이 뭔지 모르고 살았습니다.
예. 모르요. 그렇지.
<laughs> 그럼
그러니까 나무 한 대가 사십만 원이니까 눈이 둥그레지죠.
나라도 그리겠다. 삼 대 촥. <laughs> 이거 사십만이요? 이런 거 아니에요?
어, 그래도 그 사람에는 소중하게, 아, 포장도 이쁘게 하고 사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거기서, 야, 돈 많으면 저런 것도 다 사가는구나.
이야, 돈이 넘쳐서 샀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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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런 걸 많이 봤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저는 어느 로정에 제가 또 이 년반을 강의하다가 어떻게 해서 누가 도움을 받아서 한국에 어느 도중에 북한 사람들에 대해서 질, 질렸어요.
음,
간첩이라고. 제가 사진첩이 하나밖에 안 가지고 왔어요.
음.
그게 다 한복 입고 초상 한 번씩 이 머리 올리고 했으니까나 쟤는 이 가는 과정마다 검열 구간인 거 모르고 이렇게 검열할 때마다 내 때문에 들켰다고.
아,
네가 사진이 있기 때문에 자꾸 전화해서 들킨다면서 이렇게 자기네 검사한 다음에 사진 버려라 버려라 얼마나 천대하는지 저는 진짜 그 스트레스를, 야, 나가서 탈북민을 만나지 말아야 되겠다. 저는 그렇게 탈북민들이 많은 줄도 몰랐어요. 도항이란 게 몰랐으니까나. 예.
그치. 이 제품은 했는데 몰랐지?
예, 그러니까 누구를 누구를 해서 이렇게 중국 사람 와서 이렇게 해서 심양까지 데려다 줘서 거기 가니까 북한 사람들이 이렇게 있더라고. 중말, 북한 사람들이 중국말 되게 잘하더라고. 야, 대단하다. 이렇게 우아해도 보고. 저는 이 년 반 있으면 딱 우리가 일 층, 이 층 강의실이고 삼 층에 이렇게 숙소예요. 그리고 칸이 다 막히고 집에 있고 이랬는데 야, 쟤는 진짜 거기서 한멸 느꼈어요. 그러다가 다시는 만나지 말자 해서 제가 김천에 살다가 분당에 오니까 북한 사람 많더라고요. 또 이렇게 또, 아, 그래서 아, 같이 가야 될 길이 뭐네구나.
어.
<laughs>
길이 뭐내구나.
어, 그래 같이 가자. 어, 가는 데까지 가보자 하고서 예, 예, 그렇게 됐어요.
<laughs> 가야지.
<laughs> 예, 역사를 말하자면 제가 음,
이야, 예. 그냥 예, 뭔가 이렇게 살짝 살짝만 지금 나오시는데 그 당연히 놀라죠.
예, <laughs>
저도 아, 탈북할 때 옆에 사람이 아니 상상도 못했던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뭐 배지 달고 한복 입고 사진 봐도 누가 봐도 해외에서 활동한 사람이니 간첩이야.
음, 한복에. 아,
저런 사람 우리 일행에 끼지 마. 이러, 이러죠.
야, 그때 제가 마음고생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음, 다시는 만나지 말자.
오면서.
근데 지금 맨날 보내요.
예, 매일 봐요. 지겹게 봐요. <laughs> 지겨울 정도로.
<laughs> 안 보고 싶어.
어, 어. 근데 뭐 안 볼 수가 또 없지 않아요. <laughs> 어, 우리가 우리 사람을 안아야지.
<laughs> 네.
우리가 안지 않고 버리면 누가 안겠어요. 그래, 그냥 같이 가자.
음.
이해하자. 그 사람이 상황에서는 그럴 수 있겠다. 내가 이해하자. 모든 거는 그래 살아보니까나 아 내가 저 사람 입장을 생각하자. 그러면 답이 나오더라고요.
음.
저는 그때도 이해 못하고 막 그랬는데 아 저 사람에는 많은 고생을 했고 그러니까나 충분히 그럴 수 있겠다.
어. 어.
그래 또 이해를 했어요.
음. 사실 저도 하나원, 하나원에 있을 때 그 부총무 했는데 다들 그러더라고요.
음.
그 이게 태국으로 온 패라 그러잖아요.
예, 태국패, 몽골패.
태국 패, 라오스 패, 몽골 패, 캄보디아 패, 그 다음에 배 아니면 비행기로 온 패.
<laughs> 네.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어, 막 이렇게 있는데 다들 뭐라고 하냐면 온 패끼리 싸움을 조금 이렇게 막 하다 보니 뭐 트러블이 좀 있었나 봐요.
응. 예,
절대 나가면 안 보겠다.
예, 예.
절대 안 본다 했거든. <laughs> 어. 야, 거기다 저는 그 부총무 하면서 좀 마음고생을 많이 했어요.
음.
예. 이게 그 군대 집단이 아니니까 힘들더만 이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군대 갔다 왔다고 부총무 다 시켰는데 야, 이게 힘들어요.
그래.
그래서 다들 나가서 안 보겠다니까 나도 안 봐야지 했는데 우리 이제는 살아보니까 사실은 내 옆에 있는 탈북민이 내, 내 자신 같고 언젠가는 이 탈북민이 나에게 도움이 되고, 예, 서로가 어울려서 살아가는 거 이런 것도 나오니까 느껴요.
그게 또 그렇게 안 되죠. 예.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그래, 그래, 그래.
맞아요. 그래서 저는 예, 요즘에는 맨날 그래요. 저희 남편도 아니 뭘 말하는지 하루를 듣지 못하겠다. <laughs> 왜냐, 하루에 내가 남편하고 말하는 것보다 탈북민들하고 말하는 게 더 많거든.
그렇죠.
<laughs> 예.
음, 맞아.
자, 그래서 좋은 일 많이 하시고 복 받으실 겁니다.
에이, 응. 감사합니다.
선녀님, 선녀님.
<laughs> 감사합니다.
어, 그냥 뭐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란 게 뭐 그렇죠.
<laughs> 앞으로의 어.
어, 지금 다 경기가 어렵잖아요.
음.
나라 예산도 어려워요.
음.
근데 뭐 나라에서는 뭐 예산을 내서 뭐 이천오백억 가지고 이걸 써라 이런 재단에서라면 이런 게 많이 나와요. 저는 예, 예산 같은 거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게 우리 사람들을 먹는 거 가지고 해결하자면 저는 어디 물건 주면 화장품 옷 아니 우리 사람들 먹을 거 줘요. 먹을 거 줘요. 저는 그래요.
음. 음.
예, 먹는 데서 사람이 다 인심이 얻는다고.
음.
그래, 우리 사람들이 그 돈을 하나라도 모으겠다고 그 닭다리에도 안 싸먹고 그런 거 보면, 야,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푸드뱅킹 하자.
음. 음.
어, 푸드마트라는 거는 쟤들, 쟤들 이거 푸드뱅킹하고 마트를 제가 구별을 못했어요.
음.
푸드마트는 어, 구청에서 우리 어려운 사람들인데 뭐 이렇게 카드 준다던가 뭐 오만 원 이런 카드를 준다던가 그렇지 그런 데 가서 일주일에 한 번씩 세 가지인가 네 가지인가 가져다 먹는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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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급자들이 아니면 저소득 사람들이.
예.
그거는 정부에서 운영하는 게고 푸드뱅킹은 목사들이 운영하는 거예요.
어.
예, 그래서 아 제가 어떻게 우연히 또 기회가 돼서 모르겠어요. 뭐 나쁜 짓을 안 하고 베풀고 사니까는 주변에 사람들이 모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도와주는 목사님들이 참 많아요.
음.
그래서 그분들인데도 저는 항상 고맙고 뭐 물건이 나면 하나라도 더 챙겨주고 탈북민들 저 탈북 단체 더 줘라 더 줘라 목사님들이 이런 거 보면 참 감사하고 그래서 저는 내가 이게 푸드뱅킹을 하면 우리 사람들을 먹여 살릴 수 있겠다 해서 그걸 지금 준비 중이고 준비는 다 됐는데 지금 제가 사무실 같은 거 얻느라고 사무실 저는 큰 걸 변돌이라도 좀 큰 걸 해서 사무실하고 물류 창고가 제가 기본이니까 예 있고 그리고 저는 옆에다가 이런 매장을 꾸리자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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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붙어 있으면. 어.
매장을 착한 가게라고.
음.
왜? 그 물품, 물품을 나눠주고 나머지가 조금이라도 있잖아요.
음.
그걸 가지고 내가 어, 오백 원 최고 비싸서 오천 원까지 천 원, 오백 원 해서 다문 모금합니다.
음.
돈에서 그 돈 가지고 우리 또 이게 대학 다니는 아들이 혼자 사는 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아니면 애매하게 수급도 못 받고 이렇게 애매한 분들이 많아요. 혜택 못 받고 이렇게 예, 그런 분들을 도와주자고 좀 생각 중입니다.
맞아, 맞아. 음.
뭐 어떻게 뭐 해야죠. 어. 음.
아, 또 뭐 가다 보면 길이 길이 열리고 방법이 생기고, 네, 아, 참 뜻이 있는 길에 에, 다 아마 성공이라는 것도 어, 보장이 될 거고, 예, 참 어, 우리 탈북민으로서 그렇다고 우리 김선녀 회장님이 부자는 아닙니다.
그래, 그렇죠. 그래, 응, 그렇죠. 응, 응, 그렇죠. 그래, 예,
그죠? 아직 어, 본인의 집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네, 국가에서 주는 임대 아파트에서 어, 자식을 키우면서 그냥 밥만 먹고 사는데 감사해 하면서 누군가의 나보다 더 어려운 이런 이웃을 위해서 어, 나눔을 하고 계시는 우리 김선녀 회장님.
그렇죠. 그렇지. 응, 음, 음.
어, 우리 제가 이 방송을 시작한 지 지금 한 보름 됐어요.
네.
그래서 아마 우리 회장님 영상 나갈 때쯤이면, 예, 아마 제가 한 두 달 정도 될 것 같은데, 요 기간에, 보름 기간에 지금 한 분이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아, 네. 음, 음, 괜, 예, 예. <laughs>
네, 함경도의 아들님, 네, 제 계좌로, 예, 사실은, 예, 제 개인 그 사연을 보시고 제 계좌로 십만 원을 주신 게 있어요.
음, 아,
제가 우리 김선녀 회장님께 어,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사실 제가 이렇게 듣다 보니까, 예, 그래서 아마 여러분, 어, 그 여러분께 제가 내라는 건 아니고, <laughs> 내라는 건 아니고, 우리 좋은 일 하시는 우리 김선녀 회장님, 예, 또 앞으로, 앞으로 아마도 많이 이렇게 좋은 일을 하다 보면 또 더 많은 좋은 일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모이게 되고, 그러한 또 좋은 마음들이 모이면 또 더 많은 나눔이라는 것이 이루어질 거고, 또 그러면서 그 속에서 감사함이 생기고 또 사회를 위해서 또 일하시는 또 훌륭한 이런 인재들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아, 음, 음. 그래, 그렇죠. 음, 그렇죠. 그래, 그래, 그래. 맞아요. 저는 항상 눈 뜨면 아, 감사합니다. 오늘 눈 뜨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제가 무슨 부자도 아니고 어차피 우리가 빈손을 해왔잖아요.
음, 음,
빈손을 어차피 가는데 아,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리고 또 물건이 생기면 아, 또 이거 우리 사람도 나눠주라고 아, 또 이렇게 물자를 또 보내주는구나.
음, 음, 음.
아, 감사하다고. 그리고 어르신들이라며 또 한부모들이 또 그거 지금 막 기뻐하는 거 보면 이 뭐 온몸이 아프다가도 그게 또 기쁘거든.
흐뭇하죠.
예, 내가 아프다가 어, 내 아파서 좀 간대야 되겠다. 내 왜 이 고생을 하니?
음.
이리다가도 그걸 보면 야, 누군가 하긴 해야 되겠다. 해서 또 그냥 어떻게 쭉 길이니까 가야죠.
<laughs>
그러다 보면 좋은 일도 있고 또 우리 사람들이 또, 어, 또 그걸 자그마한 큰 건 아니지만 작은 게 보탬이 돼서 그 사람들도 빨리 어, 뭐, 어, 이 사회에 적응도 하고.
네. 어. 음. 선녀 같은 마음을 가진 우리 선녀 회장님.
음, 음.
<laughs> 네, 참, 예, 감사하고, 오늘, 어, 밑에서 땀을 저랑 많이 흘리셔갖고 제가 화장을 살짝 고치면서 회장님도 화장 좀 하시라고 그랬더니, 아이고 나는 절대 안 한다고. 예, 나는 그냥 땀 맨날 많이 흘려서 안 한다고.
네, 그래도 그 얼굴이 더 아름답습니다. 네, 더 예, 고운 마음 가지시고 예, 아름다운 얼굴로 또 이렇게 봉사하시는 우리 김선녀 회장님, 여러분께서 많은 응원과 또 댓글 주시고 또 그러면 우리 회장님 아마 불우한 이웃을 위해서, 우리 탈북민들 위해서 또 또는 그 옆에 어떠한 이웃을 위해서 좋은 일을 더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김선녀 회장님 와주셔서 감사하고 네, 저희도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